회장님,
회장님 불러요. 회장님이 꼭 필요합니다.
꼭 필요합니다, 회장님. 꼭 나는 당신이, 꼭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. 왜 당신이 있어야, 왜 당신이 있어야 두려움이 없어요.
어, 예. 딸바빠님 감사합니다.
나에게 냉정한 얼굴로 절대 하지 마세요. 그럼 가슴이 아파요.
와, 불백이 나왔다. 돼지불백. 와, 돼지불백 나왔어.
나도 모르게
당신
필요합니다. 내 당신이 있어야, 내 당신이 있어야 두려움이 없어요.
속 내장이 다 나왔네. 짜짜지짜짜짜. 내장이 나오시다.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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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너 진짜 은근히 기분 좋다니까 노래할 때 주면. 아싸 진짜. 오예. 약 드셨어요?
너에게 냉정한 얼굴로 절대 하지 마세요.
회장님 허리 아픈 약 좀 주세요.
그러면 가슴이 아파요. 나도 모르게 나는 당신이, 꼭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.
내 당신이 있어야, 내 당신이 있어야 두려움이 없어요. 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세상에.
망수 수 강수 그망 망수님 앵벌이 했어요.
금왕수. <laughs>
앵벌이 했어요.
부끄러워요. <laughs> 부끄러워요. 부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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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.
아우, 앵벌이
아이, 감사합니다. 앵벌이 시켜주셨습니다.
앵벌이 많이 했어.
와, 진짜 많이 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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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그래. 얼마나 웃겨. 왕수 왕수 쿠망수님 저 앵벌이 했어요. <laughs> 예, 이제 딸바보님이 중간에 안.